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. 오늘 그랜저 가솔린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. 사고차는 안 합니다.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. 그랜저 지엘 세븐 프리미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사월 휘발유 오토 회색의 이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대각선 방향이고요. 전면부, 후측면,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. 엔진룸, 자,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이 채널이고요. 자, 오토 차량, 조수석 전동 시트, 운전석 전동 시트, 뒷좌석 핸들, 내비게이션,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, 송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어, 차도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. 하이패스, 트렁크 방향 깨끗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차피 신차 보증기가 다 남아 있으니까요. 자, 수입차 싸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일 인 신조 스마트 센스 추가가 되었습니다. 자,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고요. 백 퍼센트 실면 판매와 성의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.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. 라고 모토 아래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한번 매진 이 년 끝까지 가겠습니다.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. 전액할부, 차량 매입, 저신용자 할부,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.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현대 그랜저 가솔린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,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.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케이비손해보험사 신차 보증기간 다 남아있으니까요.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. 자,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, 다 양호하고요. 특이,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랜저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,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제 얼굴 밑에 보면요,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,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랜저 구구구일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롤날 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그랜저 지엘 세븐 가솔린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